6월 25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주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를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 달 14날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이든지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아멘. 이 시간 어린 양의 피로 시작되는 구원 역사라는 제목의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는 이제 구원이라는 것은 뭐 영어로 from과 to라고 할 수 있겠어요. From은 애굽에서, to는 가나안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들어가는 것이 구원이다. 가나안 들어가서는 출애굽기 15장 6절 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성소에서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것이, 그리고 예배하는 것이 목적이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불렀나니 하나님을 찬송케 하기 위함이다 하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출애굽기에서 10가지 재앙의 마지막 재앙인 어린 양의 피재앙, 자, 첫 장자가 다 죽는 것. 장자라는 것은 오늘 첫 소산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그 세상의 임금의 밑에서 세상의 임금의 계대를 이어갈 자를 죽이십니다. 그래서 첫 소산이 누구 것인가를 보여준과 동시에 내 백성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것을 먹고 그 피를 너희가 거하는 인방 문설주에 다 발라라 할 때, 이제 여러분 알고 있는 대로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바른 내 백성의 집에는 다 통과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율법이 우리에게 심판을 임하지 않는 것은 어린 양의 피를 믿는 사람, 그 피의 옷을 입은 사람에게는 그 죽음의 사자가 통과하는 것을 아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Passover, 유월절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그래서 이제 마지막 최후의 10가지 재앙의 결론은 어린 양이 죽으시고 우리 죄에 대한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우리는 그 밑에서 살아나는 것에 대한 그런 분명한 메시지를 오늘 이제 출애굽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나무 뒤에 숨었을 때, 그들이 무화과나무 잎으로 가렸을 때는 해가 떠오르면 무화과 잎이 마르면서 그대로 벌거벗은 것이 드러났다 그랬어요. 그걸 보고 서로는 처음에는 아름다움으로 느꼈지만 그들이 죄악과 탐심과 정욕이 들어오니까 부끄러움을 느꼈다 그랬어요. 죄는 부끄러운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떤 면에서 의지적으로, 교양으로, 세상의 옷으로, 어떤 자기 우아함으로, 또 어법으로 가려보려고 하지만 가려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는 백주에 드러나듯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숨기려고 하는 사람만큼 어리석은 게 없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서 용서를 구하고 보혈로 씻음받고 덮임받는 게 살 길이죠. 근데 내 백성들에게 오늘 주님은 그 원리를 설명해 줘요. 너는 살려면, 죽음의 사자가 통과하려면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발라라. 희생의 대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오늘 죽음의 대가가 거기에 숨어 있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이 날이 너의 진정한 첫 생이 된다. 여기 이제 2절에 보면 이 달을 너희의 달이 시작, 곧 첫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인생 새롭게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북한은 주체 170 몇 년, 주체 몇 년 이러고 쓰는데 참 교만하지 않습니까? 김일성이가 이 땅의 선조라는 거예요. 돌이켜보면 단기 할 때 단군 4500 몇 년 단군이 개천절에 하늘을 열고 나라를 시작했다. 그래서 단기를 쓰는 그런 천도교인들도 있죠. 근데 우리는 서기, 주전, 주후 이걸 씁니다. 근데 오늘 구원받은 날이 내 인생의 첫 해, 첫 삶이요. 그전에는 어둠 가운데 죽음의 삶이요. 내 인생에 당신이 언제 거듭났습니까? 할 때 한참 미국에서 70년대 유행했던 그런 질문이 있어요. Are you born again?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하는 이 거듭남의 질문이 온 미국 사회를, 미국 교회를 또 덮었을 때가 있어요. 왜? 거듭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되니까. 거듭남이 뭐예요? 중생이요, 새롭게 나는 것이요, 홍해를 건너는 이 구원의 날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내가 구원받은 첫 해, 구원받은 둘째 날, 구원받은 셋째 날, 이러고 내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는 겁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빛 안에서. 오늘도 여러분은 구원받은 지 10년 된 분들, 구원받은 지 60년 된 분들, 구원받은 지 5일 된 분들, 구원의 첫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기억하는 의미 있는 삶입니다. 이 삶이 아니면 내 인생은 다 소모전이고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심판의 날을 쌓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에게 그 구원의 첫 해, 이때부터 이 첫 해가 뭐예요? 이게 바로 첫날이 유월절. 유월절 지나고 난 다음에 하루 둘째, 그 다음에 나서 오늘 오순절, 초실절, 맥추절, 이제 맥추절 다가오잖아요. 맥추절 첫 열매를 가나안에 드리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또 맥추절 1주, 2주, 3주 지나고 나서 마지막 최후의 절경 장막절, 최후의 열매를 걷어서 하나님께 감사제로 나가는 것. 1년 동안 구원받은 사람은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밖에 없어요. 네? 오늘 그래서 여기 이제 주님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 어린 양의 이 최후의 10가지 재앙의 결론이 어린 양의 피입니다. 우리 구원은 결정적으로 바로가 항복할 수밖에 없는 건 어린 양의 피예요. 여러분, 사탄이 두렵습니까? 마귀가 두렵습니까? 주의 보혈로 우리 인방과 우리 집안을 다 덮으소서. 상대방을 논리적으로 설법이 안 되고 어떤 면에서 어떤 사람들은 사탄에 미혹된 사람이 있어요. 자, 호주만 해도 1년에 3만 5천 명이 실종됩니다. 그 중에서 찾기도 하고 돌아오기도 하지만 거의 10,000명 가까이를 찾을 수 없어요. 죽는 거예요. 네? 미국은 8만 명이요. 그 중에서 몇 퍼센트가 다시 돌아오고 찾겠어요? 여러분, 이거 땅 넓고 사람 없는 데 가서 인간은요, 다 무서운 괴물입니다. 네?
우리나라도 가끔 보면 초등학교 학생들이 산에 올라갔다가 실종됐는데 나중에 보면 다 그 험한 꼴 당하고 죽어 있는 것이 가끔 여러분 예전에도 그랬고, 그래서 인간은 홀로 있을 때 거룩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참 사람이 무섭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뭐겠어요? 오늘 구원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으로 새로워진 사람만이 사람이요. 나머지는 짐승보다 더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다. 하나님의 시각은 그렇습니다. 심판받을 자, 저주받을 자, 음란과 살인과 악독의 아들, 그럼 똑같은 일을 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믿을 수 없어요. 그래서 유월절 마지막에 어린 양의 피가 절대적인 것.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 8절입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 이게 무교병이 맥주병 같은 병이 아니고 떡병자입니다. 오병이어. 그럼 교는 발효 교자예요. 무는 발효가 없는 떡을 먹어라. 발효가 없는 빵을 무교병과 쓴나물을 같이 먹어라. 고기는 반드시 구워서 먹고 무교병 쓴나물을 같이 먹어라. 여기 핵심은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고기를 먹고 그 다음에 무교병이라는 것은 발효 없는, 누룩 없는 겁니다. 누룩은 항상 세상의 오염을 상징해요. 헤롯의 누룩, 바리새인의 누룩. 오늘 주님께서 이 누룩을 삼가라 했습니다. 혼합주의예요. 오늘 우리 이 땅에 나오는 백성들은 어떤 것도 가미되지 않는 순전한 갓난아이와 같이 순전한 신령한 젖을 먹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게 유월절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대학 때 엄청나게 철학에 심취해서 철학을 거의 서양 철학은 다 그냥 한눈에 그냥 쭉 제 머릿속에 빙빙 돌 때까지 이렇게 흐름을 공부하고 더 이렇게 우리에게 지식과 지혜를 줄 것이 없나 하고 아주 두루두루 눈을 우라리면서 살폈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아, 이게 진리가 아니고 그냥 하나의 그 그릇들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되니까 이제 그 안에 담을 어떤 내용을 찾기 위해서 몸부림하니까 그건 성경 말씀밖에 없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만나를 먹어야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때 철학을 먹는 게 아니고 철학은 그릇이고 그 그릇에 담겼더라도 생명의 말씀을 먹어야 사는 거예요. 무교병, 순전한 맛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먹지 않으면 살 수 없어요. 이제부터 무교병, 쓴나물은 그때 너희가 고통 가운데 있음을 잊지 말아라. 죄의 고통이 지금의 믿음의 짐보다 훨씬 고통스럽다. 봉사의 짐을 교회 가는 거 너 힘드냐? 조금 걷는다고 넣어서 다리가 아프다고 교회 안 가고 비대면 예배 영상으로만 하려고 하느냐? 아니, 쓴나물을 기억해라. 죄가 너를 지배했을 때, 게으름이 너를 지배했을 때, 오늘 피곤함이 너를 지배했을 때 얼마나 네가 고통이 있었는 줄 아느냐? 부르짖고 나서 비명을 질렀다. 그러니까 그때를 기억한다면 쓴나물을 먹으면서 지금은 참 축복이고 은혜다 함을 기억하고 오너라 하는 의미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유월절을 겪은 동일한 절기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동일한 우리는 기념일이 있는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보혈의 피의 옷을 입고 날마다 어린 양을 먹으며 말씀을 먹으며 순전한 하나님의 양식을 먹으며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고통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